Thank you. Three more behind. Oh shit. 엉뚱한 데로 온대.
저쪽으로 길이 있나? 없는데?
아까 있었는데 하나.
아, 있었어요?
가슴이.
길이 없는데요?
저기 뭐 하나 있었는데.
근데 지금 방향은 일로 가라고 나오는데?
잠깐만요. 내가 여기 가보고 올게. 거기 계세요.
예, 다음에 와도 못 찾겠다. <laughs> 어우, 어우, 가슴이야.
이 나무 뿌리들이 인간들한테
아우, 씨.
브레이크도 안 잡았는데.
수천 번을 밟힌 거 아니야, 이게?
미리 바꾸셔야지, <laughs> 기어를.
야, 어머, 어머, 어머. 그러게 말이야. 아, 내 하이 기어로 들어가 있구나.
네, 계속 눌러요.
조심해.
나를 아예 보낼라 그래? 아.
타이어끼리 가방 가니까 이상한 소리가 나네. 아, 이 제이슨 사장님 안 가리키는 것도 다 하고 있잖아.
어휴, 아니, 그 엉덩이 말고 내 자전거가 좋다고 둥실둥실거린다고. 뭐가 다 이상한 남자야. 이상해, 좀 느끼해. 좀 느끼해. 조심해, 이제. 아, 좀 오해받겠어.
조심. 어, 죽을래, 씨. Thank you. Right up. 오!
아,
아, 예, 아무.
Give him little massage. 아, 거기서 아가씨 때문에 넘어지시고 그래갖고.
내가 봤을 때 아까
또 아가씨 보더니 너무 exciting 해갖고 또, 아.
내가 좀 말이야.
오이씨.
뭘 한 발에 돌려놔.
예!
오!
아, 이거 봐. 클립 했으면 얘 박살났다.
Good try, good try.
All right. Yep. Look, look, look. There you go.
Good try. On this side.
Wake up. Hey, thank you. Thank you. Thank you.
여기서부터는 잘 몰라. <laughs> 근데 여기 너무 이쁘지 않아요?
아.
이 길 예쁘긴 예쁘죠, 되게.
어. 어.
사진 하나 찍자.
이게 제가 아까 아침에 오다가 처음 탄 길이에요. 나도 이런 길이 있는지 몰랐어.
여기 좋다.
괜찮죠? 예쁘죠?
예, 아주 여기.
저 길을 딱 막으면 어떡해.
그래서 운전하는 데가 바닷가 가면은 우리 저기에서 조집에서 네, 이쪽으로 다리.
이 다리는 안 보여. 아, 다리가 있구나. Thank you. 하나 찍 서봐요.
어디야?
내가 찍어줄게.
빅파크 해가지고 정영리 trail 그냥 쭉 뻗은 거 20마일을 그냥.
나는 그냥 자전거 없이. 사시자. 여기 이쁘다. 이리 와봐. 내가 사진 찍어줄게.
네, 이게 아 이거 왜 이렇게 길지? 막 이 느낌이 드네.
자, 길 막지 말고.
정상에서 페달 놓지 말고 꼭대기에서 페달 놓으면 안 돼. 계속 밟아 그냥. 그렇지. Thank you. No more behind. Thank you.
아, 이거 쉽게 안 박아버려. 아야야야.
아, 그 downhill 재밌네요.
예, 재밌게 들어갔네.
Downhill을 즐겼으니 또 uphill에서 또 고냉을.
<laughs> 아이고, 가슴이야.
아이고 다리야, 아이고 다리야.
아.
여기서 무조건 left라고 그러지 않았나?
어?
그죠?
아까 left 한번 했잖아.
무조건 left라고 그랬잖아.
아니, left 한 다음에 right 하라 그랬잖아. 아니.
계속 left.
나이가 그렇게 많이 먹은 건 아니지만,
아, 넘어졌어?
무릎은 괜찮으시죠?
아유.
이 나무가 가는데, 계란간에 얘 나무가 오더라고, 이렇게.
여기 부딪히고.
어.
그래서 핸들바 그랬어.
아이고.
나도 오늘 이 제이슨은 좀 이거 타면 쫙 탈까.
어.
왜냐하면은 이게 좋으니까
저분은 크로스컨트리 레이서야.
응.
한 번은 앞에 가는데 따라가는데 힘들어 죽는 줄 알았네.
일단은 테크니컬한 것만 눈에 안 보이면 그냥 <laughs> 그냥 올라갔죠.
예, 그냥 막 웬만한 평지에서 막 달리니까, 쫓아가는데 아주 끝났네.
길이 좀 넓어진다. 그런 게 게임 끝이야.
아까,
아까 잘못 따라오더만은,
아니야.
그때 그게 저 성냥개비 3개 중에 마지막 태운 거라니까.
아유.
정말 그렇게 따라가고 나니까 <laughs> 나도 막 힘든 거야, 이제. 이거 나간 거 봐. 핸들바로. 그냥 왕창 나갔잖아, 이거.
저 언제부터 저렇게, 씨, 브라제이가 돼가지고,
<laughs> 이거 나무가
어.
가면 갈수록 우리랑 있더니 더 저거 돼.
이거 붙어나갔어. 이 음식 간 거 봐, 이거.
이상하다, 왜 안 오나. 빠져나갈 수 있었는데.
아니, 유 사장이 가면 갈수록 재밌어져.
바이크!
어.